이렇게 자, 됐겠지?
이게 양궁이에요.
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?
이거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?
아니! 일단 그러면 제가.
이거 아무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?
빵점 내면. 빵점 내면.
저희가 또 가을 운동회를 준비를 했습니다.
와!
어. 재밌겠다.
최종 우승자께는 큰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.
대박! 화이팅! 화이팅! 네.
첫 번째 경기를 준비한 게 앞에 보이시는 공기놀이에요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어? 이러 이겼다. 그럼 다섯 개만 빼고 열 개로. 아, 하나 잡았어요.
한 개 잡았어.
무게도 엄청난데요? <laughs> 오, 오, 어떡하지?
엄마, 엄마 떨어뜨려,
화이팅!
파이팅.
떨어뜨려, 떨어뜨려, 떨어뜨려.
조금 떨어뜨릴까? 그래, 다섯 개만 하자. 다섯 개만 하자.
어디 갔어요? 떨어지지 않았어요?
아, 다섯 개만 하려고
안 떨어졌어요?
다섯 개도 안 돼.
그랬는데 이것도 못 잡았어.
아!
어떡해. 괜찮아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요.
괜찮아, 괜찮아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한 개, 한 개만 잡아, 한 개만. 할 수 있어.
아니야. 세 개만.
할 수 있어!
아니, 두 개만.
예!
두 개도 못 잡았어. 어, 어디?
어, 아, 못 잡았어. 날라갔어. 아, 이거 엄마들이 너무 못하는데?
나 열 개.
어, 그러게요.
어떡하죠?
한 개라도 잡으면 다행이네.
한 개도 못 잡으면 어떻게 돼요?
영 점이야, 영 점. 한 개.
예!
아, 잡았다.
잡았어! 이러면 잡은 거죠?
똑같이 일 점이에요. 아, 이게 마지막 판이에요?
아.
잠깐만. 둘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.
오, 오.
아이고야,
아, 절대.
아, 이거 생각보다 너무 안 잡힌다.
아깝다.
엄마 할 수 있어.
어, 엄마 할 수, 할 수,
한, 한 개 떨어졌어.
할 수 있어.
어, 할 수 있을까? 엄마 욕심 안 부리고 할게.
엄마, 엄마, 그렇게만 할게.
어,
네 개? 아니, 세 개, 세 개.
세 개, 세 개, 세 개 하자. 아!
한 개 할래.
아니, 왜 이렇게 안 돼? 어, 나 옛날에 다섯 개씩 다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돼?
어. 그러니까 우리 어릴 때 다섯 개씩 막 해.
이거 손이 이상한가? 어, 내 손이 아닌데? 어, 이상해.
너 누구야?
자,
Cheer up, baby.
떨어뜨려. 다 떨어뜨려.
아니야, 다 떨어져. 한 개만 해, 한 개만, 한 개만.
한 개요? 한 개만.
한 개만.
아.
할 수, 예!
한 개. 아, 어떡해.
자.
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
오, 하나 올랐다. 오, 하나 올랐다. 오, 저 잡았다.
예! 한 개 남았다.
잘한다. 우리 어떻게 망했어. 아쉬워, 유유. 축하해요.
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친다는
이렇게,
망했어.
거죠?
이렇게 쳐서 저 진짜 못해, 이거.
어떻게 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?
다시?
안 나오진다 가위바위보.
아니, 나.
뽀!
빨간 거 해야 되나?
엄마.
이거를 쏴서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.
할 수 있어. You can do it.
이게 쉽지가 않군.
어, 나 이거 진짜 할 줄 모르는데. 큰일 났네.
아, 날라갔어. 뭐야, 그냥.
네, 이러면 그냥 예, 한번 기회가 날려가, 아니, 그러니까 날아가는
빵점.
아, 아, 이거 진짜 어렵다.
거지. 이번에는 주은이.
이거를
난 할 수 있어.
<laughs> 오, 똑똑하다.
할 수 있어!
이렇게 자, 됐겠지? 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이게 안 되니?
어, 어. <laughs> 아니, 너무 소소하게.
야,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?
할 수 있어.
안 돼요?
아, 윤호.
이게 뭐야, 나 진짜 바보야.
윤호야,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아!
예!
아! 너무, 아!
예!
아! 너무 세게 했어.
아, 너무 세다.
난 여기에 넘지도 않았어.
그래서. 응.
일단 그러면 제가.
이거 아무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?
빵점 내면. 빵점 내면. 빵점 내면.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아니다, 우리가 세 개예요.
다 날아갔어.
저희가 세 개 남았어요. 그거 순식간에 이겼어요. 다음 게임을.
오, 축하드려요.
와.
와.
일 대 일이야, 일 대 일이야.
오!
어.
어이씨, 이게 뭐야?
어, 이게.
어, 나 이거 알아요.
어, 이거 뭐지?
아닌가? 아, 몰랐네.
얘보다 먼저 들어가야 점수를 얻을 수 있어요.
아,
아.
그래서 일단 조금 더 들어가면 늦어버렸죠?
그쵸?
그러면 마이너스 일 점.
아, 준비해.
무서웠다.
아.
예! 어, 아닌가? 이거? 아.
어?
어?
마이. 몰라, 이 점, 이.
아, 방법을 완전 이해했다. 이게 잘 나야 되네.
어떻게 하지?
한참 안 되고 그냥 팍 막아버리니까.
삼 점 삼 점 동점.
삼 점 삼 점.
왜냐면 파란.
시작하겠습니다.
어, 어.
안 돼!
야, 마이너스.
일 점!
어, 마이너스 일이네요.
빨간 공.
마이너스 일,
주은이 마이너스
마이너스 일.
이, 삼, 마이너스 삼, 사.
이.
마이너스 삼.
어, 내 공도 헷갈리는데 이거 어떡하지? 어, 이거 영 점 일 수도 있는데?
시작하겠습니다.
아.
안 가. 왜 안 가?
갈 거야, 지금. 예! 예!
저, 저, 빵점.
사 점이야.
야, 너 그렇다 엄마한테 투기 뭐냐? 투기 엄마한테.
어, 긴장된다. 이게 뭐라고?
할 수 있어.
어.
그,
위.
어, 어떻게, 어떻게.
어머, 저리요!
잘못 눌렀어.
어머니! 어머니!
자, 내. 안 돼, 가. 들어갈 것 같아.
예.
아, 좀 더 늦게 해도 되니?
이 점.
미안해.
엄마, 들어가야 돼.
어, 들어가.
아, 나 좀 고수인 것 같아. 자, 난
와,
어렵다.
착하니까.
진짜 어려워. 진짜 어려워.
완전 어렵다. 이게 타이밍이 약간
응.
더 일 점.
이거 눈치 게임이네.
아까 들어갈 것 같았는데 안 들어가고 계속 돌렸어.
어, 안 들어가고 여기서 세월이 들어왔어. 지금 깜짝 놀랐어. 혼난다, 혼난다.
결과 나왔는데요.
네.
아, 두구두구두구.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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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나경.
이겼어, 이겼어. 와!
축하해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어, 생각보다 멀다.
자리, 자리를 잘 잡아. 자리를 잘 잡아.
어, 어렵지 않다고.
잘하란 말이야. 집중.
응. 기다리고 있어.
시작할게요. 오! 하나 빼고 다 쓰러뜨렸어요.
오, 대박! 아니, 아니야.
진짜 잘했어.
와, 잘했다.
아홉 개.
아니, 어떡해.
긴장된다, 나.
할 수 있어.
어! 어, 윤우 미안해.
다시 세울 필요가 없겠죠?
와, 야, 엄마 먼저 가, 엄마 먼저 가.
윤우, 아니, 이모, 이모 줘야지.
이모요?
어.
감사합니다.
윤우야, 엄마는 개, 개발이었어.
아, 큰일 났어. 나 진짜 못할 것 같아.
어떡해.
잠깐만요, 이거 좀 맞춰볼게요.
엄마 닭발 좋아하잖아.
이게 맞춰지지가 않아.
아니야, 맞출 수 있어요.
맞춰지지가 않아요.
미끄러워서.
맞출 수 있어요. 난 할 수 있어요. 시작할게요.
화이팅!
너무 충격적이야.
네 개, 네 개, 네 개.
아니, 엄마 못, 아니야.
네 개요.
엄마가 다섯 개만 하면 돼. 엄마 다섯 개 하면 돼.
야, 근데 너 되게
자신이 없어.
할 수 있어.
잘했다.
어떡해.
감사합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
할 수 있어. 망했다!
세 개요.
아이고.
엄마가 꽝게임에도 불구하고.
아이고, 졌네.
아,
구 점, 주은이 칠 점으로 윤호 승리.
윤우야, 최고야.
우리 졌다! 우리 졌어!
지금 이 대 이 상황입니다.
네.
와, 대박.
와.
이게 또 마지막 경기.
아, 이게 마지막이에요?
아!
이걸로 승패가 갈리는 거예요?
양쪽에 수건을 다섯 장씩 갖다 놨어요.
네.
그거를 발가락으로
에?
아.
한 장 한 장씩 옮겨주셔야 돼요.
아.
아니야, 할 수 있어. 우리 잘해.
화이팅! 윤호야, 화이팅!
네.
화이팅!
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
하나, 둘, 셋.
어머니! 할 수 있습니다, 어머니!
안 돼.
엄마! 저기 지금 했어!
자.
잡았어! 오케이, 잡았어.
발가락.
잡았어. 잡았어. 오케이. 빨리빨리 넘겨주세요.
안 잡히네, 생각보다.
들어가!
완전히 다 넣어주셔야 돼요. 완전히 다 넣어주셔야 돼요.
완전 다 넣어야 된대, 윤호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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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이! 이!
아! 잠깐만요.
완전히 다.
잠깐만, 저기요. 지금이야.
빨리, 윤호야, 빨리 넣어!
지금이야, 빨리 줘.
안 떨어져.
아니. 이게 뭐 하는 짓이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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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빨리 나, 빨리.
완전히 넣어야 돼요.
들어가! 들어가!
아, 잠깐만, 더 멀리 간대요.
오케이! 아, 졌어! 이겼다!
아, 얘가 통이 좀 멀리 가.
와! 이겼다!
고맙습니다.
아, 너무 아쉽다. 아깝다.
좀 말씀드려야 되잖아요.
선물.
아.
네.
좋아하는 치킨, 기프티콘.
와, 좋다. 대박. 오, 윤호야, 너무 아쉽다. 너 치킨 좋아하는데.
엄마 뭐 좋아하지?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우, 너무 감사합니다.
실내에서 하니까 오히려 또 덥지도 않고 좋네요.
어, 네, 너무 재밌었어요.
<laughs> 네, 맞아요.
엄마.
사실 손과 발을 생각보다 많이 안 썼나 봐요. 근데 갑자기 쓰려니까 제 맘대로 되지 않고 또 되게 이색적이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재밌었어?
재밌었어. 응.
<laughs>
제가 생각보다 발가락 힘이 별로 좋지 않았나 본지 뭐 힘이 이렇게 탁 안 잡혀가지고 너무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겨서 너무 재밌었습니다.
음, 좋겠다. <laughs>
손가락이 생각보다 옛날에 했던 것만큼 힘이 안 나와서 너무 좀 속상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도 이겨서 기분은 너무 좋습니다.